안녕하세요. 성공미래입니다. 세종시 KTX 세종역과 세종시 국회의사당이 정확한 위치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어디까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궁금하신가요? 앞으로 세종시 부동산이 어떻게 변화될지 직접 찍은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세종시 KTX역의 예정지는 세종시 금남면 발산리 일대로 현재 개발행위 허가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요. 앞으로 KTX 세종역이 생기게 되면 세종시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누구나 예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송역과 세종역, 공주역까지 각각 거리가 22km 정도로 오송역과 천안아산역 거리 약 28.7km의 역까지 거리가 이렇게 짧게 되면 매 역마다 정차할 수 없게 되고 배차 간격이 그만큼 늘게 돼요. 세종역은 호남고속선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 방향과 호남 방향은 환승 없이 이용 가능하지만 경부선 부산 방향은 오송역에서 환승해야 이동 가능합니다. 오송역은 경부고속선과 호남고속선의 분기역으로 오송역이 대전역과 천안아산역보다 한국고속선 KTX역 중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세종역이 준공되면 결국 오송역이 정차하는 KTX역 중 세종역으로 배차를 나누는 역할을 하게 되어 공주역의 배차 간격은 더 줄게 돼요. 오송역의 이름을 오송세종역 또는 세종오송역으로 출발했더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KTX 세종역과 충청권 광역급행열차 CTX가 즉시 현실화되기에는 아직 시간이 필요해요. 또 다른 주제로는 세종국회의사당은 현재 세종국립수목원 북쪽에 예정부지가 지정되어 있고 기초공사는 완료되어 있어요. 서울에 있는 국회 본원 이전 규모가 완전히 협의되지 않아 어느 정도 규모 이전이 진행될지 예상할 수 없지만 서울 여의도 국회 부지의 약 2배에 해당하는 61.2만 평방미터 제곱의 면적으로 국회 본원 전체가 이전하더라도 충분히 넓은 부지가 이미 조성되어 있어요. 여당과 야당의 협의, 정부기관의 협조로 빠른 시일 내에 이전이 완료되기를 기대해요. 대법원, 감사원 등 아직 이전하지 않은 기관들이 이전하게 된다면 세종시 발전에 더 많은 인구 유입과 공공기관 일자리 창출에 상당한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하게 돼요. 앞으로 더 좋은 생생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